최근에 나는 은혜를 베풀고도 감사의 인사를 듣지 못해 무척 화가 난 텍사스의 사업가를 만났다. 그를 만나면 불과 15분도 되기 전에 분명히 그 이야기를 듣게 되리라 예상했는데 역시 그랬다. 그 사건은 벌써 11개월 전의 일이었지만 그는 아직도 화가 풀리지 않은 상태였다. 나를 만난 자리에서도 온통 그 이야기뿐이었다. 그는 35명의 직원들에게 크리스마스 보너스로 평균 $300씩을 지급했는데 고맙다는 인사를 하는 직원이 하나도 없었다고 했다. 그는 노발대발했다. 그럴 줄 알았다면 한 푼도 주지 말걸 그랬어. 성난 자에게는 독이 가득하다. 라고 공자도 말했듯 독이 가득한 그가 오히려 불쌍하게 느껴졌다. 그의 나이는 60세 전후였는데 생명보험회사 통계에 의하면 대개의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74세 정도의 나이까지 사는 것으로 나타난다. 그러므로 그도 운이 좋으면 14, 5년을 더 살 수 있는 셈이었다. 그런데도 그는 이미 끝나버린 일에 대해 한탄하고 괴로워하면서 남은 수명 중 거의 1년을 허비하는 중이었다. 아무튼 나는 그가 측은해 보였다. 그는 원한과 자기연민에 빠지는 대신 감사의 인사를 받지 못한 이유를 자문해보는 것이 현명했다. 그가 직원들에게 월급을 박하게 주며 혹사해왔을 수도 있다. 또는 그들이 크리스마스 보너스를 특별한 선물이라 생각하지 않고 월급의 일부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다. 또는 사장이 너무 잔소리가 많아 직원들이 감사 인사를 하기 어려웠거나 때를 놓쳐 잊었을 수도 있다. 혹은 어차피 세금으로 나갈 돈이니 고마움을 느끼지 않았을 수도 있다. 반대로 직원들이 이기적이고 비열하며 버릇이 없는지도 모른다. 어쨌든 누가 옳고 그른지는 알 수 없다. 그러나 사무엘 L. 존슨 박사가 감사하는 마음은 교양의 결실이다. 비천한 사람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다. 라고 말한 것을 기억하고 있다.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이것이다. 그 사업가는 감사를 바라는, 즉 인간이 흔히 범하기 쉬운 실수를 저질렀던 것이다. 결국 그는 인간을 잘 알지 못했던 것이다. 만일 당신이 어떤 사람의 생명을 구했다고 치자. 그렇다면 당신은 그로부터 감사의 인사를 기대할 것인가? 아마도 그럴 것이다. 훗날 판사가 된 유명한 변호사 사무엘 라이보위츠는 78명의 피고를 전기의자로부터 구해냈다. 그러나 그 중에서 몇 사람이나 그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크리스마스 카드를 보냈을까? 한번 맞춰보라. 그렇다. 단 한 사람도 없었다. 예수는 어느 날 오후 10명의 나병 환자를 치료했다. 그러나 그 중에서 몇이나 그분에게 사례를 했는가? 누가복음을 보면 단 한 사람뿐이었다. 예수가 그의 제자들에게 다른 9사람은 어디 있는가? 라고 물었을 때 그들은 모두 달아난 후였다. 한마디 인사도 없이 가버린 것이다. 여기서 독자 여러분에게 묻겠다. 텍사스의 사업가나 우리가 행한 사소한 친절에 대해 예수가 받은 것 이상의 감사를 기대할 수 있겠는가? 금전적인 문제일 경우엔 더욱 기대하기 어렵다.
찰스 스와브에게서 들은 이야기인데 그는 언젠가 은행 돈을 횡령해 주식을 산 은행원을 구해준 일이 있었다. 돈을 대신 입금해 그가 교도소로 가는 것을 구해준 것이다. 물론 당시에는 은행원이 감사의 표시를 했다. 그러나 결국에는 그에게 반감을 나타냈고 자신을 구해준 은인에 대해 비난을 하기 시작했다. 만일 당신이 친척에게 100만 달러를 주었다고 한다면 당신은 그로부터 감사의 인사를 기대할 것인가? 앤드류 카네기가 그렇게 했다. 그러나 카네기가 다시 이 세상으로 살아 돌아온다면 자기를 헐뜯는 친척을 보고 난감해할 것이다. 친척의 불평은 카네기가 자선사업에는 3억 달러씩이나 기부하면서 자신에겐 겨우 100만 달러라는 하찮은 돈밖에 주지 않았다는 내용이었다. 세상만사가 이런 것이다. 인간성은 이런 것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동안 그것을 바꿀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러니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우리는 왜 로마 제국을 통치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처럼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가? 그는 일기에 다음과 같이 썼다. 나는 오늘 지나치게 말이 많고 이기적이며 자기중심적이고 은혜를 모르는 자를 만나려 하고 있다. 그러나 별로 놀랍지도 않고 불안하지도 않다. 이런 사람이 없는 세상은 상상할 수 없으니까. 이치에 맞는 말이다. 만일 우리가 감사 인사를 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 계속해서 불평을 한다면 대체 그것은 누구의 죄일까? 인간성의 죄일까? 아니면 인간성에 대한 무지인가? 어쨌든 감사를 기대해서는 안 된다. 그래야 조금이라도 감사 인사를 받게 될 때 기쁨이 되는 것이다. 또 그래야 감사 인사를 받지 못해도 화가 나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 장에서 말하려고 하는 첫 번째 요점이 바로 그것이다. 즉 인간이 감사하는 마음을 잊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러므로 감사를 기대하는 것은 스스로 괴로움을 자처하는 것이다. 뉴욕에 사는 한 부인은 언제나 외롭다고 호소하며 불평을 했다. 그러나 친척들이 그녀에게 다가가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그녀는 누가 찾아오면 몇 시간 동안 어린 조카들에게 해준 이야기를 늘어놓으며 붙잡아두곤 했다. 조카들이 홍역이나 귀앓이, 백일해에 걸렸을 때 그녀가 정성스럽게 간호해 주었던 일이며 아이들을 오랫동안 양육해 그중 하나를 실업학교에 진학시킨 일, 또 다른 아이는 결혼에 분가시킬 때까지 보살펴 주었다는 이야기를 불평 섞인 투로 늘어놓곤 했던 것이다. 그렇다면 그 조카들이 그녀를 찾아올까? 물론 가끔 의무적으로 방문하기는 하지만 사실 방문을 꺼리고 있었다. 왜냐하면 오랜 시간 동안 지긋지긋한 불평을 늘어놓으며 자기 연민을 하소연하는 그녀를 참을 수 없기 때문이었다. 게다가 그녀는 야단치고 들볶는 방법으로 조카들을 불러들일 수 없게 되면 종종 특별한 방법을 썼는데 바로 심장발작을 일으키는 것이었다.
실제 심장발작이었을까? 물론 그렇다. 의사는 그녀의 심장이 잦은 신경질 때문에 문제가 생겼고 치료할 방법이 없다고 했다. 그녀의 발작이 감정적인 것이기 때문이었다. 부인이 실제로 바라는 것은 애정과 친절이었다. 그러나 그녀는 그것을 보은이라고 생각했다. 만일 그녀가 그것을 요구하는 한 결코 감사와 애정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그녀가 그것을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고 있으니 불가능하다. 세상에는 그녀처럼 배은, 고독, 자포자기 때문에 걱정하는 부인들이 수없이 많다. 그녀들은 한결같이 애정을 원하고 있다. 그러나 사랑을 받으려면 요구를 중단해야 한다. 아울러 보답을 기대하지 말고 먼저 애정을 베풀어야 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비현실적인 공상일까? 그렇지는 않다. 오히려 상식에 가깝다. 행복을 발견하는 좋은 방법인 것이다. 대개의 가정에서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 대개의 부모들은 남을 돕는 것을 기쁨으로 삼는다. 내 가정도 그랬다. 가난했지만 내 부모님은 매년 아이오와 주 카운실 브랍스의 고아원에 돈을 기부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그 고아원에 가본 적도 없고 편지 외에는 인사를 받은 적도 없었지만 충분한 보답을 받았다고 여겼다. 아무런 보상도 기대하지 않고 아이들을 돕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기쁨을 느꼈던 것이다. 나는 독립한 후 매년 크리스마스가 되면 부모님께 약간의 돈을 보내 무엇이든 즐거운 일에 쓰시라고 했다. 그러나 두 분은 결코 그렇게 하시지 않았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고향에 가보니 아버지는 그 돈을 이웃을 위해 썼다고 하셨다. 여러 자식들을 키우며 고생하는 이웃 미망인에게 석탄과 식량을 사주었다는 것이다. 두 분은 이 선물을 보내고 큰 기쁨을 맛보았다고 하셨다. 그것이 바로 아무런 보답도 바라지 않고 남에게 은혜를 베푸는 기쁨이다. 아버지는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이상적인 인간이 될 자격을 갖추었다고 생각한다. 행복해질 가치가 있는 인간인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다. 이상적인 인간은 남에게 친절을 베푸는데 기쁨을 느낀다. 그리고 남의 친절을 받는 것을 부끄럽게 여긴다. 왜냐하면 친절을 베푸는 것은 우월의 표시이며 그것을 받는 것은 열등의 표시이기 때문이다. 이 장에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두 번째 요점이 이것이다. 행복을 찾으려면 감사와 보답을 생각하지 말고 마음의 기쁨만을 위해 은혜를 베풀라는 것이다. 인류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 부모들은 늘 자식이 은혜를 기억하지 않는다고 분개하고 있다. 셰익스피어의 리어 왕마저도 은혜를 모르는 자식을 둔 것은 독사에게 물린 것보다 더 고통스럽다고 외쳤다. 그렇다면 왜 자식들이 부모에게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 할까? 부모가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일까? 은혜를 잊는 것은 마치 잡초가 자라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것이다. 감사는 장미와 같은 것이다.
비료를 주고 물을 주며 사랑으로 기르고 보호해야만 하는 것이다. 설사 자식들이 은혜를 모른다 해도 그것이 누구의 책임일까? 그 책임은 우리에게 있다. 우리가 남에게 감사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았다면 자식들이 우리에게 감사하기를 기대할 수 없는 것이다. 내가 아는 시카고의 한 사람은 의붓자식이 은혜를 모른다고 불평할 만한 자격을 갖추고 있었다. 그는 상자 제조 공장에서 일하며 주당 $40의 박봉을 받았다. 그러던 중 한 미망인과 결혼했는데 그녀는 남편을 설득해 두 자식의 대학 등록금을 빌려오게 했다. 그는 주급 $40로 식비, 집세, 연료비, 의료비는 물론 빚의 이자까지 감당해야 했다. 그는 4년 동안이나 그런 생활을 계속했다. 돈을 벌기 위해 밤낮 없이 일하면서도 불평 한마디 하지 않았다. 그렇다면 그는 감사의 인사를 받았을까? 아니, 그렇지 못했다. 오히려 아내와 의붓자식들은 당연한 일이라고 여겼다. 계부를 괴롭히고 있다는 생각을 조금도 하지 않았으니 고마워할 것이 없다고 생각한 것이다. 과연 이 경우 누가 나쁜 것일까? 의붓자식? 맞다. 그러나 어머니 쪽이 훨씬 더 비난받아야 한다. 그녀는 자식들에게 채무를 느끼는 마음을 갖게 하는 것이 수치스럽다고 생각했다. 자식들이 채무를 지고 출발하는 것을 원치 않았던 것이다. 그녀는 자식들에게 너희를 대학에 보내주시다니 아버지는 참 좋은 분이다 라고 말하는 대신 당연한 일을 하는 것이라고 말했던 것이다. 그녀는 자식들을 무척 사랑한다고 생각했겠지만 실제로는 자식들에게 의타심을 키워준 셈이었다. 즉 세상이 그들을 보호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생각을 갖게 했고 아무런 준비 없이 험한 인생길에 내보냈던 것이다. 그것은 참으로 위험한 생각이었다. 결국 자식들 중 하나는 그들의 하나는 고용주에게 빚을 내려다가 교도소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 우리는 자식들의 장래가 가정교육에 달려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예를 들어 미네아폴리스에 사는 나의 이모 바이올라 알렉산더는 자식이 은혜를 잊은 것에 대해 아무런 불평을 할 까닭이 없는 분이었다. 내가 어렸을 때 이모는 자신의 친정어머니를 집으로 모셔왔다. 헌데 시어머니도 한 집에 있었다. 지금도 두 안사돈이 이모 집 난로가에 앉아있던 모습이 눈에 선하다. 아무튼 두 분이 이모에게 귀찮은 존재였을까? 때로는 그랬을 것이다. 하지만 이모는 그런 내색을 보인 적이 없었다. 그녀는 그분들을 사랑했다. 그래서 그분들을 편안히 모셨다. 이모에겐 자매가 여섯이나 있었지만 자기가 특별히 훌륭한 일을 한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다. 이모는 두 노인을 맡은 것이 당연하고 올바른 일이며 하고 싶기 때문에 했을 뿐이라고 생각했다. 그런 이모가 지금은 어떻게 지낼까? 그분은 벌써 20년 남짓 미망인 생활을 하고 있다. 이미 독립한 다섯 자녀들은 저마다 어머니를 모시겠다고 다투고 있다. 그들은 어머니를 열렬히 사랑하며 어머니의 뜻이라면 무조건 따랐다. 과연 이런 모습은 감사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일까? 전혀 그렇지 않다.
그것은 사랑, 즉 순수한 사랑인 것이다. 자녀들이 어린 시절부터 아름다운 온정과 우아한 인간애의 분위기 속에서 자랐기 때문이다. 그리고 입장이 뒤바뀐 오늘날 이제 그들이 애정을 베풀고 있는 것이다. 감사하는 생각을 가진 자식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어린이의 귀는 밝다 라는 격언을 명심해 각별히 말조심을 해야 한다. 다시 말해 아이들 앞에서 남의 친절에 대해 흉을 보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수희가 크리스마스에 보낸 이 행주 좀 봐요. 그 애가 짠 거라는데 돈은 한 푼도 안 들었다는군요. 결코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 우리들에게 대수롭지 않겠지만 아이들의 귀는 다르게 듣는 법이다. 그러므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좋다. 수희가 이걸 짜느라고 한동안 애썼겠다. 정말 고맙구나. 곧 고맙다는 편지를 보내야겠어. 이런 말을 들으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칭찬과 감사의 습관을 갖게 될 것이다. 은혜를 갚지 않는 것에 대해 원한과 걱정의 감정을 갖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세 가지 법칙을 기억하라. 1. 감사의 인사를 받지 못해 걱정하지 말고 아예 기대를 하지 말라. 예수는 하루에 10명의 나병 환자를 고쳐주었지만 감사의 인사를 한 사람은 하나뿐이었다. 그러니 예수님 이상으로 감사받기를 기대한다는 것은 무리가 아니겠는가? 2. 행복을 발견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감사를 바라지 말고 주는 기쁨을 위해 베푸는 것이다. 3. 감사는 일종의 연습이며 교육이다. 그러므로 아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는 그 방법을 가르쳐야 한다.